어, 뭐야? 어?
아, 날라온다. 진짜
날아다녔는데 방금? 어? 안녕하세요. 어? 어, 뭐야, 왜 나가졌어? 아, 야시 올라와요? 지금 난간, 난간, 난간.
스나, 스나,
이거 언더 하나. 언더 하나 들어와요. 언더 하나랑, 야시 하나랑 또 언더 하나 더 있어요. 이거, 언더 둘이에요. 언더 둘 들어왔어요. 언더 둘. 어우. A 갔어요. A, A. A 하나랑,
스나,
아.
이거
수고하셨어요, 이러네.
와,
에? 와, 블루 됐다. 아, 레드, 아, 아! 아니, 자꾸 튕구네, 뭐야? 어? 나 갑자기 블루인데? 아, 이거 악질이네. 와. 어머, 뭐야, 이거. 와. 이야. 지금은 보호 모드가 걸렸어요, 지금은. 근데 이게, 이 사람이 정말 악질인 게 뭐냐면, 이게 제가 했던 판이거든요. 여기 둘이 있죠? 여기 보면 또 있어요. 이 전판부터 같이 했던 거예요. 이렇게 타고 그 위에도 보면 있고요. 진짜 나쁜 거는 이제 계속 이기니까 이때는 같이 안 해요. 한 판 지고 그 다음에 여기 랭크전에서는 같이 하죠. 아주 악질입니다. 또 같이 하죠. 그리고 또 같이 하고. 이러다가 계속 승승하니까 일부러 집니다. 네. 어? 오, 와, 얼음이다. 내려오기 아, 타이밍이 너무 이해가 안 오네. 어? 아, 얼음도. 와, 나보고 핵이네.